아, 근데 예쁘다. 난 저런 시원시원한 느낌 좋아. 약간 피부도 약간 좀 태닝, 흑팔 태닝 갸루 아니야 이거 완전? 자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왈도쿤입니다. 오늘의 제가 준비한 게임 Friday Night Funkin'. 오늘도 Friday Night Funkin의 시간이 찾아왔습니다. 오늘은 어떤 걸 가져왔냐? 오늘도 다양한 모드들을 가져왔습니다. 위티급의 초고퀄 모드도 있으니까 한번 재밌게 즐겨주시길 바랍니다. 그럼 자, 가볼까요? 가자고! <laughs> 진짜 애들이 clay가 돼버렸는데? 근데 굉장히 고퀄리티야, clay 치고는. 아니, 잘했는데? 아니, 뭐지 이거? 저 일일이 다 빚었을 거 아니야. 자세 교정도 하고. 여자친구 봐라. 여자친구의 미모는 clay가 돼도 변하지 않는구만. 굉장히 마음에 들어. 그래, clay가 돼도 얘들은 노래는 잘 부르네요. 아주 기특해. 하지만 그것뿐이지. 아우, 잠깐만. 아, 방심해버렸구만. 그래도 여러분들 제가 이 게임 덕분에 좀 리듬감에 대해서 좀 알게 된 것 같아요. 옛날에 음치였거든? 근데 이 게임을 통해서 좀 뭔가 그 박자라는 걸 알게 됐다고 해야 되나? 그 좀 괜찮은 것 같아. 너무 쉽지? 자, clay 모드였습니다. 이번에는 그 레몬 있죠? 근데 이 레몬이 원래는 굉장히 인상이 더러웠는데 이번 모드는 굉장히 순해졌다고 합니다. 한번 즐겨볼게요. 자, 어떻게 변했나? <laughs> 아예 레몬이가 굉장히 깜찍해졌어요. 저 녀석이 내 여친을 잡아먹는다고? 야, 우리가 너를 잡아먹겠다, 이 녀석아. 저 귀여운 거 보세요, 저 하는 짓. 굉장히 깜찍하네. 귀여운 우리 레몬이의 모습을 좀 자주 봐줘야겠네. 아, 키 작아가지고 화면 안 잡히는 거 봐. 아니, 카메라님 앞으로 좀 내려주세요. 우리 레몬이 안 잡힙니다. 쟤도 은근 고민이구나. 와, 어떻게, 와, 대단하다, 이 모드 진짜. 그 무서운 애를 어떻게 이렇게 귀엽게 만들었냐? 너하고 딱 어울리는 노래야. 이렇게 해서 귀여운 레몬까지 한번 봤습니다. 다음 모드는 오토마타 모드예요. 이번에 어머니가 바뀌었다고 하는데 어머니가 오토마타처럼 나왔다고 하더라고요. 오토마타 모드 한번 즐겨보도록 하죠. 와, 아니, 내 여자친구가 이상해졌어. 아니, 어머니도 오토마타로 돼버렸는데? 이거 나도 오토마타 됐어. 아니, 이거 채보도 이거 뭐야 이거. 나 내 실력이 많이 죽은 건가? 은근히 이거 치기 어렵게 돼 있네. 어느 게 아래고 어느 게 위고 잘 모르겠어. 간만해서 그런가? 여친, 야, 저 뒤에 백댄서들도 바뀌었어. 오케이, 잘 넘겼어요. 자, 문제 구간 한번 해보죠.
와, 뭐야, 다 틀렸어. 선생님 살려주세요. 익숙하던 게 아니라서 많이 틀리네. 아, 큰일났네. 아, 왜 이래, 왜 갑자기 소리가 안 나와. 큰일 날 뻔했어요. 내 예상보다 좀 더 일찍 차야 돼. 아니, 아무리 봐도 이게 위아래 구분이 안 돼. 네, 사실 변명이에요. 제가 많이 실력이 줄었나봐요. 안 한 지 좀 됐어. 미안해. 아, 진짜 다 오토마타로 변해버렸네. 이번에 소개하는 초고퀄 모드의 주인공 EX 모드입니다. 그냥 전 편하게 전 여친 모드라고 부르고 있어요. 거기에다가 여자친구도 굉장히 고퀄리티로 변했다고 하니까 한번 기대하면서 예, EX 모드 즐겨보도록 하죠. 가자고! 우와! 아니 미친 뭐야. 아니, 뒤에 있는 애들 여자로 변했고, 아니 내 여친이랑 노래도 바뀌었어. 아니 뭐지? 아니 너무 놀라운데 이거? 대박이다. 내 여친 지금 표정 안 좋은 거는 왜 엮이냐는 건가? 지금 내 현남친 이거 질투하네 이거 여자친구 나한테. 근데 이왕이면은 남친도 고퀄리티화 해주지. 이거 원래 원본은 남친도 평범한, 잠깐만, 잠깐만. 은근히 체보가 좀 그지같이 나오네. 원래 남친도 좀 바꿔줘야 되는데 원본에서는 안 바뀌었다고 하네요. 요거 이 둘만 바뀌었대. 좀 아쉽긴 해. 은근 노래가 좀 새롭네. 오우, 위험할 뻔. 아, 근데 예쁘다. 난 저런 시원시원한 느낌 좋아. 약간 피부도 약간 좀 태닝, 흑발 태닝 갸루 아니야 이거 완전? 이게 흑태야. <laughs> 흑태야다, 흑태야. 금발 태닝 양아치가 있다면 이 푸나펑에는 흑발 태닝 갸루가 있다고. 따라라라라. 그래도 무난하게 잘 이기고 있습니다. 왜냐면 여친 앞에서 지는 모습 나오면 여친이 싫어할 거야.
이왕이면은 깔끔하게 풀피로 이겨줘야지 저거. 좋아, 흐름 다시 탔다. 지금 전성기 폼 오고 있다. 별거 없구만. 어머니제? 어머니전? 아, 밀프? 오케이, 와봐. 밀프로 끝내자. 밀프로 마무리해주지. 뚜뚜뚜루뚜. 오토마타 때와는 다르다고. 나에게 익숙한 이게 필요했어. 그래, 이 화살표가 나에게는 정말 도움이 된단 말이야. 화살표 되니까 금방 맞추는구만. 그 오토마타 음표는 그지 같았다고. 아, 근데 아무리 그래도 밀프는 진짜 띵곡이다. 진짜 제작자 천재냐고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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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어머니 명곡. 왜 잘 틀리냐 요새? 아, 나 진짜 이 게임 안 한 지 좀 됐나봐. 그래도 체력은 원상복귀했어요. 문제 없어. 이렇게 해서 또 왈도쿤. 아, 진짜 구질구질하다 전여친. 내가 아무리 매력적이라도 나에겐 지금 현여친이 있단 말이야. 얼마나 이쁘냐. 자, 이렇게 해서 또 여러가지 모드를 소개시키는 영상이 끝이 났습니다. 다양한 모드들이 있었죠? 정말 재미있는 모드들이 많았습니다. 자, 다음에도 또 재미있는 모드들이 있으면 여러분들께 또 가져와서 재밌게 즐겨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, 구독하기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하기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의 푸나펑은 여기까지. 자, 모두 좋은 하루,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 이만 들어가 볼게요. 모두 유바!